안녕하세요. 하루 한 집 알짜배기 집을 소개하는 하하아빠입니다. 더블 역세권에 위치가 참 괜찮아 소개하는 이곳은 성남 태평동입니다. 수인분당선 태평역 도보 육 분, 팔 호선 수진역은 팔 분에서 구 분으로 더블 역세권이라 교통이 편리하고요. 초등학교 가깝고 주변 편의시설 너무 괜찮은 생활권 좋은 위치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한 개 동에 여덟 세대 구 층 높이 고층형 신축빌라고요. 장점은 한 층에 한 집만 있는 단독세대이다 보니 소음에 좀 민감하신 분이라면 적어도 옆집 소음은 없다 보시면 되고요. 삼십삼 평형 실평수 이십삼 평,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오억 중반으로 성남의 신축빌라들 대부분과 비슷한 분양가고요. 위치 감안하면 괜찮다고 보입니다. 수인분당선과 팔 호선을 동시에 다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괜찮고요. 실입주금은 상담이 필요합니다. 교통과 생활권 좋은 태평동 신축빌라 소개해 보겠습니다.
하하아빠티비.
태평동 신축빌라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거실이 가장 먼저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색감이 이쁜 그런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실입니다. 그리고 소파 자리랑 티비 자리 사이가 공간이 꽤 널찍해서 크기 괜찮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그 골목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힌 건 아니고 어, 티비를 두시거나 소파를 두시면 되고요. 소파를 두신다면 사 인용 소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 소파를 두셔도 똑같이 사 인용. 그리고 마찬가지로 티비도 어느 쪽에 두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로 선호도 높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우선 색감이 이쁜 싱크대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괜찮고 수납 공간, 조리 공간 괜찮고 창문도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밥통과 전자레인지가 따로 있고 삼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에 좋은 창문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 냉장고는 김치냉장고 자리까지 각각 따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수납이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또 장점은 주방 바로 뒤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 가장 선호도 높은 구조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짐을 보관하실 공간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왼쪽으로는 작은 방. 작은 방인데도 크기가 좋아서 침대, 장롱, 그 책상 충분히 들어가고 이쪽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이죠. 창문이 있어서 좋고 샤워 공간도 나옵니다. 그리고 거실, 그 거실이 꽤 큰 편이라 거실을 지나서 안방과 작은 방이 있어요. 여긴 안방이고요. 안방도 역시 크기가 좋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거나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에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좋고 샤워 자리까지 나와서 거실 화장실 크기의 안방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맞은편으로 어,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쪽 작은 방도 커요. 그래서 방 세 개의 크기가 골고루 다 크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 역시 침대, 소파, 장롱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수인분당선과 어, 팔 호선 두 개의 노선을 이용할 수가 있고 주변 생활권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사, 어, 신발장은 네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한 층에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옆집이 뭐 엘리베이터를 타면서 이렇게 소음이 발생되거나 이런 부분이 없고, 그리고 깔끔한 인테리어에 크기 좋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세 개, 그래서 사 인 가족이 거주를 하시기에도 충분히 괜찮다 보입니다. 그래서 위치 좋고 분양가는 그냥 일반적인 성남 신축빌라 딱 그 분양가 그대로고 대신에 위치가 좋고, 그래서 장점이 좀 있다고 보이고요. 어, 그래서 일단 분양가는 오억 중반대, 실입주금은 뭐 대략적으로 하면은 한 일억 조금 넘게 정도가 필요한 게 맞는데, 요즘은 대출이 그 손님분들 개개마다 다 다르게 나와서 그거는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문의 많이 주시고요. 어, 태평동 신축빌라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